제이 구 쭉쭉 뻗습니다. 투런 홈런. 아, 여기서 투수가 홈런을 허용하는데요.
능력 대단한데요.
쓰리아웃 공수교대 일 회 말 이어집니다. 자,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. 투수 와인드업. 바깥쪽 스윙.
자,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.
자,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.
자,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.
까딱 건드리죠. 자, 투수 잡아서 자, 일 루에 볼 갑니다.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.
최근 능력에 비해서 타격 페이스가 떨어져 있네요.
제일 구 스윙.
공의 궤적을 잘 봐야 합니다.
제이 구 스윙.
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.
제삼 구 삼 구 삼진.
꼼짝없이 서서 당하네요. 팀 배팅에 능한 선수입니다.
제일 구 스윙.
자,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.
제이 구 자, 일 루에 볼 갑니다. 아, 이거 아웃이죠. 투수교대. 자, 양팀 한치의 물러섬이 없는데요.
네, 그렇죠.
투수 와인드업. 바깥쪽 스윙.
자, 크게 노려봤는데 맞지 않았네요.
자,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.
자, 여기서 봤을 때는 볼 같습니다만은 들어온 것으로 판정됩니다. 자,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.
자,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이네요.
자, 이 선수 발이 빠른 선수예요. 조심해야 되겠죠.
투수 와인드업. 자, 일 루에 볼 갑니다. 아, 이거 아웃이죠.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. 제일 구 포심 패스트볼. 제이 구 바깥쪽 스윙.
자, 오늘 배트 끝이 무디게 나오는데요.
제삼 구 몸쪽 스윙.
빠른 볼 다음에 느린 볼로 타이밍을 아주 잘 뺏어버렸습니다.
헛스윙 스트라이크.
네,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.
자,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. 제일 구 좌측 쭉쭉 뻗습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자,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.
이 선수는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난 선수죠.
투수 와인드업. 바깥쪽 스트라이크. 제이 구 파울. 제삼 구 삼 구 삼진.
네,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.
제일 구 스윙.
맘 놓고 휘둘러 봤습니다만은 헛스윙이 됐네요.
제이 구 자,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.
자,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.
제삼 구 포수 잡아서 자, 일 루에 볼 갑니다. 쓰리아웃 공수교대. 삼 쓰리아웃 공수교대. 잔루 일 루. 자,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. 제일 구 쭉쭉 뻗습니다. 넘어갑니다. 시즌 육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. 부담이 쓰리아웃 공수교대. 육 회 말 시작됩니다. 자, 타임을 요청합니다.
자, 지금 벤치에서는 머리가 아플 겁니다.
오 이닝을 던지고 마운드에서 내려가고 말았습니다. 제일 구 아, 잘 밀어쳤어요. 자, 넘어가느냐? 좌측에 안타.
타자가 높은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. 작전이 나올 만한 시기가 되겠는데 팀 배팅에 능한 선수이죠.
제일 구 스윙.
지금 정말 변화구의 각도가 정말 예리했네요.
자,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. 아, 지금 잘 골라냈어요.
자, 일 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공 충분히 안 할 겁니다.
깨끗한 안타.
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.
이 대 영, 쓰리아웃 공수교대. 칠 회 초 시작됩니다. 이번 공격은 중심 타자 클린업 트리오부터 시작됩니다. 제일 구 야, 이게 볼이군요. 자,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. 제이 구 일 루간 빠져나가는데요.
변화구를 노리고 있었죠?
자, 타자 주자 일 루까지 갑니다. 주자 일 루. 자, 이번 시즌 일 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투수 와인드업. 바깥쪽 스트라이크. 제이 구 쭉쭉 뻗습니다. 투런 홈런. 아, 여기서 투수가 홈런을 허용하는데요.
최고조인데요.
쓰리아웃 공수교대. 작전 시간을 부르는데요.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. 일 이닝을 던지고 마운드에서 내려갑니다. 투수 와인드업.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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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간다! 우측 담장 그대로 넘어가는군요. 시즌 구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.
높게 제구된 공을 그대로 밀어서 버립니다.
투수 와인드업. 바깥쪽 스트라이크. 제이 구. 자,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. 자, 넘어가느냐? 좌측 담장 넘어가는 홈런입니다.
꽤 들어오는 공을 그대로 당겨서 넘기네요.
투수 와인드업. 자, 일 루에 볼 갑니다. 아웃이네요. 자, 올 시즌 이 할 대 타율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수 와인드업. 싱킹 패스트볼. 제이 구. 좌측 안타.
타자가 높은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.
주자 일 루 전타석에 안타했습니다. 투수 와인드업. 아, 지금 잘 골라냈어요. 제이 구. 중견수 따라갑니다. 자, 일 루 주자 이 루 돌아서 삼 루로 삼 루.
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. 자, 지금은 더블 스틸을 생각을 해도 됩니다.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. 네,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투수 와인드업.
더 이상의 진루는 안 됩니다.
제이 구. 스윙.
지금 정말 변화구의 각도가 정말 예리했네요. 지금 상황은 낮게 낮게 가져가야죠. 자, 지금 변화구 각도로 봐서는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.
아, 삼진이에요. 자, 이 선수 오늘 공이 대단히 위력적입니다.
네, 아주 긴장되는 상황이 되겠어요.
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스윙.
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. 자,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. 빠른 주자를 감안해서 지금 변화구 승부보다는 빠른 공 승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오늘 위기예요, 위기.
간다! 간다! 넘어간다! 우측에 넘어가는 홈런! 경기 끝났습니다. 자, 이용철 위원님, 오늘 경기 정리 좀 해주시죠.
양팀 모두 멋진 경기를 보여줬어요.